자, 불확실성하의 의사결정입니다. 자, 이 문제에서는 회사의 판매량이 천 단위일 수도 있고 이천 단위일 수도 있죠. 각각 확률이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래에 판매량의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그런 경우죠. 그래서 그, 그러한 경우에 어떤 대안이 유리한가, 불확실성 하에서 의사결정 문제입니다. 자, 불확실성 하에서 어떤 대안이 유리한가 의사결정을 할 때에는 이 불확실성 하의 의사결정에서는 기본적으로 이 성과표를 작성합니다. 성과표. 성과표는 이렇게 위쪽에 불확실한 상황을 기입하고 왼쪽에 선택 가능한 행동 대안을 기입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상황과 대안이 결합되었을 때의 성과를 기입한 후에 기대 성과를 구해서 그 기대 성과가 더 큰 대안을 선택하는 그런 이제 흐름으로 접근하는 거죠. 자, 보면 주서울이 갑회사로부터 유휴 설비를 일 년간 임대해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설비 임대료와 관련된 두 가지 대안을 제시받았어요. 자, 첫 번째 대안은 갑회사의 판매량의 사십을 곱하고 오만 원의 고정적으로 받는 거고, 두 번째 대안은 판매량의 칠십을 곱해서 받는 거죠. 임대료니까 이 서울 입장에서는 임대료 수익이겠죠. 서울은 설비를 임대해 주는 거니까 임대 수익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주서울 입장에서 기대 이익을 극대화하려면, 즉 여기서는 임대 수익이 극대화되려면 어떤 대안이 유리한가, 그때의 기대 임대료 수익이 얼마인가 하는 거죠. 자, 어, 발생 가능한 상황이 판매량이 천 단위일 때, 이천 단위일 때 두 가지 상황이 존재하죠. 그래서 각각의 확률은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로 주어져 있습니다. 이게 확률이죠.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선택 가능한 대안이 대안 일, 대안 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상황과 대안이 결합되었을 때의 성과, 여기서의 성과는 임대료죠. 임대료. 요게 임대료니까. 그래서 그 임대료를 각각 적어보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대안을 선택했는데 회사의 판매량이 천 개면 임대 수익이 얼마입니까? 임대료가 천 개 곱하기 사십 플러스 오만이겠죠. 그래서 구만입니다. 구만. 자, 첫 번째 대안을 선택했는데 판매량이 이천 개면 이천 개 곱하기 칠십 해가지고, 아, 판매량이 이천 개니까 첫 번째 대안을 선택했는데 판매량이 이천 개면 이천 곱하기 사십 플러스 오만이죠. 그래서 이천 곱하기 사십 플러스 오만은 십삼만입니다. 십삼만.
자, 두 번째 대안을 선택했는데 판매량이 천 개면, 두 번째 대안을 선택했는데 요거죠. 이번에는 판매량이 천 개면 천 곱하기 칠십에서 칠만이죠. 자, 두 번째 대안을 선택했는데 판매량이 이천 개면 두 번째 대안에 이천 개 대입하면 십사만 원이죠. 그래서 이렇게 각각의 상황과 행동 대안이 결합되었을 때의 성과를 기입하시면 됩니다. 요걸 잘못해버리면 무조건 오류가 생기죠. 그래서 정확하게 문제를 읽고 어, 정확하게 접근하셔야 됩니다. 자, 따라서 기대값, 기대 성과는 각각의 성과, 임대료 수익이 발생, 임대료 수익의 발생값에 그 발생 확률을 곱해가지고 더하면 되죠. 그래서 구만 곱하기 영 점 사, 십삼만 곱하기 영 점 육 한 게 첫 번째 대안의 기대값입니다. 기대 임대료. 두 번째 대안도 마찬가지 칠만 곱하기 영 점 사, 십사만 곱하기 영 점 육 더하면 십일만 이천입니다. 그래서 기대값이 큰, 임대료가 큰 대안이 첫 번째 대안이죠. 그래서 당연히 첫 번째 대안 선택하는 게 유리하고 그때의 기대 임대료 수익은 십일만 사천 원입니다. 답이 오 번이죠.